국민들이 우리나라의 운명에 대해서 조금 체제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중요한 선거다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 약자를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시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좀 더 국회로 많이 보내야 되지 않을까.
의로움이 있어야죠. 정말 공명정대하고 정직하고 공평하고
이 두 가지를 같이 잡고 가려고 하는 내가 누군가 어딘가를 분별하고 결정하셔야 될 거다.
하나님 앞에 하는 그 거룩한 일을 가지고 소위 정치적으로 이용한다 할까. 저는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 아닌가 생각해요.
개인이 어떤 정치적인 입장이나 생각을 발표를 하는 것은 뭐 시민의 권리라고 볼 수 있지만, 목회자들이 세를 이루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이것은 옳지 않다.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 저게 종교 집회인가 정치 집회인가, 그거를 종교화해서는 안 되고 종교의 옷을 입히면 안 된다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
극단적 보수를 표방하는 정치인들이 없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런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. 꼭 필요할 수도 있어요, 한편으로는. 근데 그걸 기독교를 업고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다.
이쪽 극단이나 저쪽 극단이나 그냥 자기 말이 바로 그냥 도그마고 그 외에는 뭐 다른 것이 없는 것처럼 막 생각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. 근데 이렇게 양극화가 심해지도록 만든 것은 정권의 책임이죠.
어떤 물질적으로 외형적으로는 상당히 비대해졌는데 그에 걸맞는 이 심리적인 힘, 정신적, 정서적 힘, 뭐 심지어 종교적인 힘, 이런 것들이 아주 허약한 나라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런 사회적인 갈등을 합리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이런 역량이 이제 부족한 것이죠.
교회가 제대로 역할을 못해서 그렇지. 우리가 지금 세 귀신이 우리나라에 판을 치는데, 응? 이념 귀신, 물질주의 귀신, 이기주의 귀신.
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복음의 위대성 또는 그리스도의 탁월성, 이런 것들이 선명하지 않으니까 이데올로기가 또 세상을 보는 눈이 그것을 대체하고 있는.
겸손하고 따뜻했으면 좋겠다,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. 대통령이 겸손한 거는 절대 손해 아니에요. 예. 정말 모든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을 좋아해요.
국가의 지도자로서 조금 더 그런 성격이나 기질에 있어서 단호하고 철두철미한 그런 것들이 있었어야 되지 않는가. 자기하고 좀 생각이 다른 사람, 입장이 다른 사람하고의 어떤 그 스킨십들을 많이 늘리셔야 될 것 같아요.
자기를 반대했던 사람도 다 무슨 내 국민이다, 우리 국민이다, 뭐 등등. 또 기회는 균등하고 뭐 과정은 공의롭고 무슨 뭐 절차는 뭐 결과는 뭐 어떻다는 말 있잖아. 그거 명심해야죠.
중요한 이슈들에 대해서, 그 국민들이 제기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그냥 너무 치사하게 보이셔도 그 대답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그게 국민들이 원하면 대답하셔야 되는 게 대통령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. 소통을 좀 더 해주십시오.
의로움이 있어야죠. 정말 공명정대하고 정직하고 공평하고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다스림의 그 이념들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생각하면서 판단했으면 좋겠다.
뭐 오른쪽에 있든지 왼쪽에 있든지 간에 자기 진영 안에서 전문가들이 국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기독교인들도 좀 거기 방점을 맞췄으면 합니다.
학연, 지연, 혈연, 이거를 벗어나야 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이다 이거예요. 기독교 정신이다. 이 정신을 가지고 나는 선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어떤 정권이 사람들의 자유를 신장시킬 것인가, 또 얼마나 평등을 이뤄낼 것인가, 이 두 가지를 같이 잡고 가려고 하는 내가 누군가 어딘가를 분별하고 결정하셔야 될 거다.